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논문은 주디스 버틀러라는 철학자의 Performative Acts and Gender Constitution 이라는 논문입니다. 수행적 행위들과 젠더 구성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디스 버틀러는 되게 유명한 젠더 이론가라고 볼 수 있죠. 뭐 페미니즘이랑도 연관이 되는 사람이고 철학자고 현대 철학에서 동시대 지금 살아있는 철학자들 중에 가장 저명한 인물 중 한 명이죠. 근데 팬도 많고 안티팬도 많고 이렇게 젠더적인 이슈 같은 거에 대해서 좋아하고 젠더적인 존중 이런 거를 강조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는 분도 많겠지만 또 그런 거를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안 좋아하는 철학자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논문은 굉장히 많은 인용수를 가진 논문이에요. 엄청나게 유명한 논문이어서, 그리고 요즘에 현대 철학에서 많이 동시대 철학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이슈이기도 하니까 이런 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논문에서 일단 주디스 버틀러는 그동안 페미니스트 이론가들은 성과 젠더를 나눔으로써 신체적 성이 여성들의 경험의 사회적 의미를 규정하지 않는다고 피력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페미니스트 이론가들이 성이랑 젠더는 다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다는 거예요. 성은 주로 생물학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조건을 의미하고요. 뭐 생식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염색체가 어떻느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보통 생물학적인 성을 나누죠. 근데 젠더는 그거랑 다르다라는 거예요. 젠더라는 용어가 한국말로는 이제 성이라고 번역이 될 수 있는데, 이제 성은 여기서 말하는 성은 섹스고요. 영어로는 그 섹스랑 젠더는 다르다라는 건데, 젠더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의미가 훨씬 더 강하게 들어있는 개념이어가지고 생물학적으로는 여성이라고 할지라도 그런 사회적인 의미에서는 여성이 아닐 수도 있고 이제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주디스 버틀러는 현상학적인 관점을 굉장히 많이 가져와가지고 이야기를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메를로퐁티라는 현상학, 대표적인 현상학자는 몸은 an historical idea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관념이다. 역사적으로 형성된 무언가이다 라고 보는 거고요. 우리 몸이라는 것 자체가 단순히 어떤 태어나면서 규정된 그런 생물학적인 조건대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몸이 아니라, 우리 몸은 물론 생물학적인 차원도 있지만 그것 이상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그 몸에 대해서 해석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이 몸의 부위는 어떤 의미를 가지며 또 몸은 어떻게 가눠야 하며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며 그런 것들은 다 역사적으로 사람들이 사회적인 과정을 거쳐서 규정이 되는 거다라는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시몬 드 보부아르는 이런 메를로퐁티의 견해를 이용해서 우먼, 그러니까 여성이라는 개념은 자연적 사실이 아닌 역사적 상황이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성이라는 게 어떤 처음부터 명확하게 주어져 있는 무언가가 아니라, 절대적으로 처음부터 규정되어 있는 무언가가 아니라 자연적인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형성이 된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버틀러는 몸은 특정 역사적 가능성들의 집합을 구현한다라고 봅니다. 역사적으로 그동안 사람들이 가능하다고 규정해온 무언가가 있고 그런 것들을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거를 이어받아가지고 그 가능한 것들을 구현하면서 우리 몸을 통해서 구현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이렇게 이걸 들고 이렇게 술을 딱 마시는데 이것도 지금 제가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공식적으로 가능한 몸의 행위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만약에 이슬람 문화권이었으면 저는 이렇게 할 수가 없겠죠. 제 몸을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그리고 몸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도 없겠죠. 그러니까 물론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그 생각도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이루어지게 되겠죠, 일상에서. 그래서 이렇게 영어로 말합니다. One is not simply a body, but in some very key sense, one does one's body, and indeed one does one's body differently from one's contemporaries and from one's embodied predecessors and successors as well. 그러니까 하나의 인간은 단순히 어떤 body인 게 아니다, 몸인 게 아니라 그 몸을 does, 행위를 한다. 그 몸을 행한다. 그리고 그 몸을 동시대인들과 어떻게 다르게 행동을 하죠. 사람마다 다 다르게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이전의 사람들, 그리고 내 이후에 올 다른 사람들과도 다르게 무언가 각각 사람마다 행하면서 살아간다. 그런데 단 어떤 사람이 무조건 자의적으로 완전히 자유롭게 어떤 행동을 하는 건 아니고 이런 그 몸을 행하는 과정은 이미 주어진 역사적 조건을 토대로 이루어진다 라고 버틀러는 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상당히 많이 제약이 되죠. 몸에 대해서 몸을 행할 수 있는 방식 자체가. 그랬을 때 이 젠더란 무엇이냐? 젠더는 기존 행동 방식에, 기존의 역사적으로 받아들여져 온 행동 방식에 자신의 몸이 수렴하도록, 동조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젠더다라고 봅니다. 남성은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행위해야 하고 여성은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행위해야 하고, 예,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젠더는 처벌적 성격을 가진다라고 버틀러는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았을 때 가해지는 사회적인 처벌이 있으니까 뭐 지탄을 받는다든지 뭐 아예 문화권에 따라서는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도 있고요. 뭐 남잔데 남자같이 행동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뭔가를 처벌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사실 젠더에는 본질이나 객관적 이상이 없다라고 봐야겠죠. 왜냐하면 본질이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 것이어야 하고 객관적 이상이라는 것도 상대적인 조건이랑은 무관한 것이어야 할 텐데 젠더는 이렇게 역사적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여온 그 패턴에 불과하다 보니까 이런 것 따윈 없다라는 게 버틀러의 강력한 생각이고, 다양한 행위들을 통해 이 젠더의 아이디어, 젠더에 관한 관념이 생겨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행위를 더 이상 하지 않으면 더 이상 남자들이 남자처럼 행동하기를 거부하고 여성들이 여성처럼 행동하기를 거부하면은 남성이라는 젠더도 여성이라는 젠더도 사실 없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겉보기에 젠더는 되게 당연해 보이지만 여성이 당연하고 남성은 당연한 범주 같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 생겨난 것이다.
근데 문제는 버틀러가 이 논문에서 제기하고 있는 문제점은, 우리 사회의 문제점은 나는 내 행동을 통해 기존 사회의 관념과 행동 패턴을 강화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무비판적으로 살아가고 그동안의 사회적 관념을 따라서 행동하면 나는 그 역사의 일부가 돼서 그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해왔던 그런 젠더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의 일부 동조자가 돼서 그것을 강화하면서 다음 세대에 똑같이 전달하는 역할을 맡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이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버틀러는 페미니스트들은, 소위 그동안 페미니스트들은 주로 어떻게 했냐면 연대를 위해 여성 개념을 강조했고 남성에 대항해 비가시적이었던 여성을 가시화했다라고 버틀러는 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여성은 이 사회에서 보이지 않던, 상대적으로 보이지 않던 존재였고 취급을 잘 못 받았던 존재였기 때문에 페미니스트들이 나서서 여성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여성을 눈에 보이도록 만들고 여성에 대한 차별을 철폐하고자 이렇게 했는데, 그런데 버틀러가 보기에는 이게 되게 한편으로는 모순적인 행동인 게, 그렇게 여성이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오히려 남성과 여성이라는 기존의 관점 자체, 젠더 행위 방식 자체, 그런 굳어진 패턴 자체를 더 굳어지게, 더 강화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버틀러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성이라는 카테고리 자체에 대해 고찰을 해야 한다. 무비판적으로 특정 젠더 아이덴티티를 재생산함으로써 생겨난 억압이 없는지 살펴봐야 한다. 그러니까 여성이라는 거를 자꾸 강조하면서 오히려 여성과 남성의 이런 딱 이분법적인 젠더의 틀, 이거를 고정시켜서 생각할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여성이라는 관념 자체가 고정적이지 않을 수 있다. 남성이랑 어떻게 보면 상당히 많은 부분 섞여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어떤 다른 뭐 제3의 젠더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다양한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바라봐야지 여성 그 자체, 여성의 본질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버틀러의 입장이에요. 그랬을 때 이제 버틀러는 이 논문에서 그런 이분법적인 성별 구분에 굉장히 반대를 하는데요. 반대의 성 혹은 젠더에 이끌리는 것은 번식의 이익이 되도록 만들어진 사회적 구성물들의 비자연적 연합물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동안 인류가, 인간 사회가 자신들의 사회를 존속시키기 위해서, 존속하려면 번식을 해야 되잖아요. 번식하고 양육하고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거를 잘할 수 있는 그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사회적으로 아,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는 남자를 좋아하는 게 당연한 거야. 생물학적으로도 그렇고 젠더적으로도 그래. 이런 식으로 자꾸 사람들을 뭐 어떻게 말하면 가스라이팅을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자면 동시대 젠더 아이덴티티는 정주민 친족 관계의 흔적이다. 사람들이 어떤 한 공간에 뿌리 내리고 정주민 생활을 하면서 그 커뮤니티가 유지되기 좋게끔 지금까지 받아들여온 구성물에 불과하다라고 보고요. 그렇다 보니 뭐 여기서 이렇게 귀결이 저는 바로 연결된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어쨌든 버틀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젠더라는 거는 구성물일 뿐이니 사람들이 특정 방식의 행위들을 반복하면서 젠더를 재생산하도록 하는 지배적 사회 조건을 바꿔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지배적인 사회적인 조건에 따라서 어렸을 때부터 당연히 어떤 관점을 받아들이게 되고 당연히 어떤 행동 패턴을 보이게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자꾸 특정한 젠더, 기존의 전통적인 젠더, 특히 이분법적인 젠더 관념이 계속 반복해서 전달이 되니 그렇지 못하도록 그걸 막도록 이 지배적인 사회 조건 자체를 바꾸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그게 지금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페미니스트들도 해야 될 일이고 젠더 운동가들도 해야 될 일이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버틀러는 젠더란 리허설된 적이 있는 연기 같다라고 주장합니다. 이 비유가 사실은 되게 흥미로워요. 이 논문의 논지 전체에 찬성하냐 반대하냐와 상관없이 이 논지 자체는 상당히 흥미롭거든요. 이 비유는. 그러니까 결국에 젠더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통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연기 같은 건데 그냥 있는 연기는 아니고 연기를 하려면은 그 연극 배우들이 연기를 하려면 대본이 필요하잖아요. 그 대본에 따라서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역사적 과정을 거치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전승되어 온 대본이 있어요. 그 대본에 의해서만 사실은 배우들은, 우리 각각의 인간들은 연기를 펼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보면 그 대본이 현실이 되려면 배우, 개인적 행위자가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대본이 있어도 그 대본을 구현해내는 개개인의 배우가 없다면은 그 대본은 현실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젠더라는 현실을 만들어내는 건 한편으로는 그 이미 있는 대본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각각의 행위자이기도 하다. 그런데 문제는 또 그 행위자는 또다시 이미 존재하는 그 지시사항들, 그 대본에 의해서 규제돼 있다. 그래서 이거는 얽히고 설킨 무엇이 더 먼저라고 말하기 되게 애매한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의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규제가 앞서냐 행위가 앞서냐. 이미 규제는 존재하고 있고 사람들은 그것에 따라 행위하고 그러면서 또 규제가 전달되고 또 그러면서 그것에 따라서 행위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데 또 그 행위자에 의해서 그 규제가 실현이 되고 <laughs> 이렇게 계속 얽히고 설킨 관계로 지금까지 나아온 게 인간의 젠더 관념이다라는 거죠. 버틀러의 이 문장이 되게 결정적입니다. There would be no true or false, real or distorted acts of gender, and the postulation of a true gender identity would be revealed as a regulatory fiction. 그래서 참된 젠더, 거짓된 젠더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무엇이 참된 젠더고 무엇이 거짓된 젠더냐? 어떤 젠더가 정말로 그야말로 제대로 된 젠더냐? 그거 없다. Real, distorted, 실제적인 것, 왜곡된 젠더, 그런 행동 같은 건, 행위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런 true gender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true gender identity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그런 상정 자체가 사람들을 특정한 방향으로 규제하기 위해서 생겨난 픽션일 뿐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 논문의 끝부분에서 버틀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세계를 여성의 관점에서 새롭게 기술하려는 게 아니다. 여성의 관점이 뭔지 난 모르겠다. 그게 있다고 해도 그건 단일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버틀러가 비판하는 그 다른 페미니스트들의 그동안의 관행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동안의 페미니스트들은 아, 이 세계가 그동안 너무 남성의 관점에서만 기술이 되어 왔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여성의 관점에서 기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근데 버틀러는 여성의 관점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성이라는 것도 구성된 것에 불과하고 그리고 각 여성 행위자에 따라서 다 여성의 양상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게 뭔지 난 모르겠다. 난 그저 젠더적 관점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연구해야 한다고 제시하는 것이다. 그동안의 그 역사적 과정을 추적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일 뿐이다라는 거죠. 여성과 남성의 차이를 전제하는 시각 자체가, 그리고 이 시각은 일부 페미니즘의 시각이기도 하죠. 예, 남성과 여성의 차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시각. 이런 시각은 여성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탐구하지 못하게 막는다. 그래서 우리가 더 해야 될 거는 여성이 어떻게 구성되어 왔는지 그 역사적 과정을 추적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미 그 구성되어 있는 여성성을 바탕으로 자꾸만 여성성을 강조하는 것만이, 여성의 역할 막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될 건 아니다라는 거고. 근데 물론 그런 여성주의적인 그 페미니즘 철학이 남성 중심적 철학보다는 낫다. <laughs> 왜냐하면 그동안 되풀이되어 왔던 남성 중심적 관행을 뒤엎는다는 점에서 남성 중심적 그 철학보다 낫지만, 나름의 역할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가 있다. 결국에는 여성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새롭게 생각하는 관점으로, 픽션으로서 받아들이는 관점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는 의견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젠더가 사회적 구성물이며 역사적 조건을 갖는다는 것에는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성 이상으로 나아가서 그런 성과 관련된 어떤 특정한 관념과 행동 방식이 사회적 역사적으로 구성되어 왔다라는 것에는 동의해요. 그런데 저는 사실은 버틀러의 견해에 상당 부분 많이 동의하지 않는 부분은 역사적 필연성 혹은 정당성의 가능성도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든 역사적인 것은 순전히 우연적인 것인가? 라는 비판 의식인데요. 그러니까 버틀러의 논증은 어떻게 진행되는 것처럼 저한테는 보이냐면, 어떤 A라는 대상이 역사적으로 형성되었다, 사회적으로 구성됐다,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구성되지 않을 수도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연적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따라야 될 이유가 없다. 근데 저는 순전히 우연적인 것과 어느 정도 정당성이 있고 어느 정도 나름의 상대적인 의미이지만 필연성이 있는 것은 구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때로는 어떤 사회적인 조건은 굉장히 불합리하죠. 그리고 그걸 철폐해야 되고 아, 그것은 그저 우연적인 것에 불과하다라고 배격해야 될 것도 있지만 어떤 사회적인 구성물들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나름대로 합당하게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분명히 인간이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나름의 지혜를 축적해 오면서 나름대로 그럴듯하게 받아들일 만한 것으로 창조해온 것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했을 때 과연 젠더를 무조건 순전히 우연한 것이니까 그거를 우리는 받아들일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깎아내릴 이유가 있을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잘 동의를 하지 않고 좀 젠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살짝은 열어놓고 생각을 할 필요는 있다고 저도 인정은 해요. 그러니까 저도 뭐 예를 들어서 막 개인은 절대로 그 존재가 정당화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뭐 성소수자, 다양한 젠더에 대한 존중하는 의식을 갖는 거랑 그런 남성 여성의 전통적인 젠더를 어느 정도는 고수하려는 의지를 갖는 거랑은 저는 되게 별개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두 개는 어느 정도 양립 가능한 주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동시대의 조건을 고찰하고 비판하는 것과 먼 과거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것에 대해 비판하는 것은 매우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동시대에 생겨난 어떤 사회적인 조건들이 있죠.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생겨난 사회적인 조건들이요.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것이 반드시 이렇게 진행될 필요는 없는데, 아, 이건 말고 훨씬 더 나은 인간의 삶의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비교적 쉽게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SNS 생태계라고 한다면 이 SNS 생태계는 급격하게 동시대에 갑자기 생겨난 사회적 조건이잖아요. 그랬을 때 아, 이 SNS가 물론 장점도 있지만 아, 굉장히 인간을 좀 피곤하게 하고 해를 끼치는 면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로부터 어느 정도는 좀 벗어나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거는 부담이 되게 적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역사적으로 검증되어 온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 체계 자체가. 근데 되게 먼 과거로부터 인류 사회에서 오랜 검증의 시간을 거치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살아남아온 나름대로 글쎄요, 뭐 인정받아 왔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그런 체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랬을 때 저는 남성과 여성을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젠더로 바라보는 그런 관점은 어느 정도는 그런 관점에 속한다고 보고요. 그런 관념에 속한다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다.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쉬운 건 아니다. 훨씬 부담스러운 일이다라는 거를 일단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 버틀러의 논리와 똑같은 구조의 논리로 아마 모든 도덕을 비판할 수 있을 거예요. 모든 도덕은 다 사회적 구성물이죠. <laughs> 예, 자연적인 건 아니잖아요. 근데 과연 이게 정당한 걸까? 이런 식으로 모든 도덕을 비판할 수 있다면 그럼 어쩌면 이 논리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비판적으로 고찰해봐야 될 필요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강의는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강의라기보다는 논문 읽기에 가까웠는데 뭐 부디 저의 이 말들이 좀 성소수자분들에게 상처로 다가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그걸 바란다고 해서 그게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나름 조심하려고 노력했는데 이 노력이 부족할 수 있죠. 물론 상당히 부족할 수 있는데 상처로 이렇게 공격적으로 무언가를 발언하려는 의도가 있는 건 아니니까 상처로 다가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 친구들 중에서도 꽤 많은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양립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